로리 라이트풋 시카고 시장, 이쪽에 있는 시카고 시장, 예. 본인이 취임한 지 2년 돼가지고 2년 기념으로 기자들 인터뷰를 1대1 인터뷰를 해주겠다라고 했는데 백인 기자들이 인터뷰 요청하는 거는 다 개무시하고 그리고 본인이 본인 입으로 검은색 혹은 갈색 피부를 가진 기자들만 인터뷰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논란이 됐던, 결국에는 백인 기자들이 소송을 걸었다라는 소식입니다. 데일리 콜러 뉴스 재단하고요, 주디셜 와치라는 곳이 있는데 이 두 곳에서 소송을 제기를 했다. 뭐 당연한 결과인 것 같습니다. 예, 당연한 결과인 것 같습니다. 예, 결국에는 시장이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것이죠. 제가 전해 듣기로는 시카고 지역에서 언론사들이 흑인이 시장이 됐기 때문에 이 시장과 인터뷰를 할 때에는 가급적이면은 유색인종 기자들을 취재하러 내보내는 그렇게 좀 배려를 해주었다라는 이야기를 듣기는 했습니다. 그런데 지금 아예 본인이 대놓고 백인들은 인터뷰 안 해준다라는 식으로 하는 것은 이것은 정말 바람직하지 않은 것이죠. 그러니까 그들이야말로 인종차별을 좀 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 되는 것 아닙니까? 아까도 비판적 인종이론에서 이야기를 드렸지만 그것이 인종 간의 갈등을 해결하는데 아무런 도움이 안 됩니다. 오히려 인종 간의 갈등을 더 부추기고 역으로 역차별을 만들어내는 그런 상황까지 몰고 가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바람직하지 않다. 예.